안녕하세요. 만능꿀팁입니다. 오늘은 개수대 거름망 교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어, 기존 저희 집에 사용하는 개수대 거름망이 지금은 깨끗하게 다 씻었습니다. 다 씻었는데 어, 저희 집 사람이 쓰고 제가 써보고 해보니 어, 찌꺼기가 여기에 묻고 이러니 청소하기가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. 어, 여기에 묻은 뒤쪽에도 어, 찌꺼기가 묻어가 더럽고 씻기도 불편하고 가기제가 참 불편했습니다. 이게 보다 더 좋은 게 없나 싶어가 어, 제가 집사람과 쇼핑을 하다 보니까 이 제품을 보았습니다. 스테인레스 싱크대 배수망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가져와서 어, 한 십 일을 써보았습니다. 십 일을 사용해보고 어, 괜찮아 가지고 어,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사용해 본 결과 이 제품을 사용하고 저희들이 우리 고객님한테나 우리 구독자님한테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다시 표지 모델을 남겨두고 어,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. 다이소에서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. 스테인레스고요. 이거를 요 거름망을, 기존에 있던 거름망을 걷어내고 요 거름망을 딱 끼우니까 딱 맞아요. 그리고 뚜껑을 딱 덮어보니까 딱 되더라고요. 각 가정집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규격이 거의 비슷하다고 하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어, 여기 참 좋더라고요. 좋은 점이 어떻게 좋냐고 제가 저도 사용해보고 저희 집 사람도 사용해보니 음식물 찌꺼기가 받치고 나서 버리기 좋고 건져서 청소하기 편하고, 두 번째 좋은 점을 어떤 점이 좋냐니까 이 제품은 저희들이 물을 사용해 가지고 물을 사용하면은 밑에 물이 채여 가지고 물이 잘 안 빠지고 이 찌꺼기가 채이면은 이쪽으로 물이 빠져나가야 되는데 찌꺼기가 좀만 있으면은 음식물 찌꺼기 좀만 차이면은 이쪽으로 물이 잘 안 빠져나갑니다. 근데 요거는 얕기 때문에 요거보다 얕습니다. 두께가 얕죠? 얕기 때문에 요 걸쳐 놔놓으면은 씻고도 물이 잘 빠져나가요. 저희들이 막 설거지를 하고 해가 물을 쓰다 보면은 이 제품은 물이 잘 안 빠져가 이만큼 채이고 이러니까 더 더러워지는데 이 제품은 밑, 밑이 공간이 많이 넓기 때문에 이 공간과 이 공간의 차이가 많기 때문에 물이 잘 빠집니다. 잘 빠지니까 항상 깨끗해요. 요거보다는 더 깨끗하고 사용하기도 좋고 청소하기도 좋아요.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저희들이 사용해 보고 좋아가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. 괜찮은 제품이라 설명을 드렸습니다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